얘들아, 봐봐. 엑스엔성이라는 게 있어. 이 함수가 엑스엔성이라는 함수가 있어. 다항함수야. 자, y는 엑스엔성일 때 y prime이 얼마지? 얘 도함수가 얼마지? n 곱하기 x n 마이너스 일성이잖아. 그치? 근데 원래는 정확하게 말하면 뭐냐면 이게 아니야. 원래는 정확하게 말하면 이게 아니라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n이 일일 때는 일이야 그냥. 이게 일 차식이면 어떻게 되겠어? x 미분하면 뭐 되는 거야? 일 되는 거지. 그리고 n이 이 이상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n 곱하기 x n 마이너스 일성인 거야. 근데 왜 이렇게 풀어, 왜 이렇게 얘기해야 되냐면 만약에 만약에 이런 구분 없이 y prime을 얘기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걸 n 곱하기 x n 마이너스 일 해버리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냐면 여기 영을 대입했을 때 착각할 수가 있어요. 여기. 맞지? 여기 만약 영이 들어가면 영의 거듭제곱이 무조건 얼마지? 영이기 때문에 섣불리 얘를 영이라고 대답하는 애들이 많단 말이야. 그렇잖아. 영을 몇 번 곱해봐 어차피 영이잖아. 그지? 근데 만약 n이 일이 돼버리면 이게 영이 아니라 답이 얼마가 나와야 돼? 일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내 말이 되겠어? 그래서 섣불리 이거를 도함수를 그냥 이렇게 말하시면 안 돼. 내 말이 되니? 어. 어이? 알 수 있겠지? 좋아. 그 여기서 내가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이 문제 푸실 때 풀이가 두 가지가 있거든. 자, 먼저 첫 번째 풀이는 정의대로 푸는 거야. 정, 이놈의 정의가 뭔지. 이 함수가 x가 영에서 미분 가능하다 했으니까, 그지? 미분의 정의에 따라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영분의 너의 fx 빼기 에프 영, 그러니까 영 넣으면 k 곱하기 에프 영이 되는 거거든. 이 값이 존재한다 이렇게 풀어야 된다고. 이게 알파이다 가 되는 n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 풀어야 된단 말이야. 원래는 이게 정의란 말이야. 이게 바로 미분계수 에프 영의 정의, 미분계수의 정의란 말이지. 그럼 이걸 풀어보면, 자, 에프 영이 얼마냐면 에프 영이 얼마야? 에프 영이 얼마야? 오잖아. 이게 에프 영이 얼마야? 오. 그러니까 이게 오케이인 거야, 오케이. 그럼 얘가 존재할 수 있게 되는 n을 찾는 거거든. 물론 k로 찾아야 되지만. 자, 어떻게 찾으면 돼? 첫 번째. 분모가 얼마야? 영이니까 영을 대입했을 때 영이 돼야 되거든. 그럼 영을 대입해 보시면 영의 n성은 영이잖아, 그지? k 곱하기 에프 영 오란 말이야. 근데 중요한 게 이게 영에서 극한이기 때문에 영 플러스일 때랑 영 마이너스를 따져보셔야 돼. 이 두 가지를 따져보셔야 한단 말이야.
같이 하셔도 돼. 같이 하셔도 되는데 지금 x가 영으로 갈 때 이 에프엑스가 영에서 두 가지이기 때문에 따로 푸셔야 한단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라고. x가 영 플러스일 때랑 x가 영 마이너스일 때 얘의 극한이 영이 돼야 한단 말이야. 그럼 영 플러스가 되면 k 곱하기 에프 영 플러스 오잖아, 그지? 빼기 오 케이니까 영이 나와. 문제가 없단 말이야. 그런데 영 마이너스일 때를 보시면 자, 에프 영 마이너스는 영이거든? 얼마가 돼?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게 영이 나와야 된다고. 둘 다. 영 플러스든 영 마이너스든 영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k가 얼마가 돼야 돼? 영이 되는 거지. 이게 k가 나온 거야. 그렇지? 자, 그럼 k를 영을 놓고 다시 시작하시면 영이니까 굳이 적을 필요가 없지? 이 말이거든. 어. 이것이 극한이 알파로 존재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때 섣불리 이거를 이렇게 적으시면 안 된다고. 아시겠지? 영을 대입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푸셔야 되냐면 n이 일일 때랑 n이 일보다 클 때 나눠서 풀어야 된단 말이야. 엄밀히 말하면. 아시겠니? 그러면 n이 일, 일, 일일 때란 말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영이 날아가는, 이게 날아가잖아. 그럼 영 플러스일 때랑 영 마이너스일 때 값을 보시면 영 플러스는 오고 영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이잖아. 맞지? 그냥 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라고. 맞지? 근데 만약에 이 이상이 되면 어떻게 돼? 이 이상이 되면 x가 약분이 된다고 생각했을 때 일보다 큰 거니까 이 이상이겠지. 자연수니까. xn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얘가 어차피 n이 이 이상이니까 일 이상이 되거든? 그럼 영이 들어가면 얘는 무조건 얼마가 돼? 영 플러스든 영 마이너스든 간에 무조건 영이 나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미분이 가능할 수 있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은 이가 되는 거야. 내 말 되겠지? 자, 그래서 조심할 때 이걸 푸실 때 이걸 날리고 n 마이너스라 적으시면 안 돼. 왜냐면 영의 n 마이너스 일성이 영이란 보장이 없어. 알겠지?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나눠서 푸신다고 생각하셔야 돼. 시험 때 정말 많이 틀린 것 중에 하나야. 오케이? 어, 꼭 명심해야 된다. 자, 이렇게 풀었겠지? 다음 두 번째 풀이가 있어요. 두 번째는 도함수를 이용한 풀이가 있는데, 자, 문제에서 뭐라 하냐면 얘가 미분 가능하다고 대놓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럼 미분이 가능하단 말은 얘의 도함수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뜻인 거라고. 미분 가능하다 했으니까. 미분 안 가능하면 말 못 하겠는데 미분 가능하다 했으니까 도함수를 이용해서 풀 수도 있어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얘를 지엑스로 뒀을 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얘가 미분 가능하다 했기 때문에 지프라임엑스가 무조건 존재하는 거야. 그렇지? 그럼 지프라임엑스를 구해보시면 앞미분 뒷미분 하셔야 되거든. 이때 중요한 게 얘를 미분한 거를 함부로 이렇게 적으시면 안 돼. 알겠지? 이때 n이 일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가지를 푸셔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시겠지? 그럼 일일 때는 그냥 이게 x 플러스 이잖아. x 플러스 k잖아. 지금 이해가 되죠? 어, x 플러스 k니까 어떻게 돼? 미분하시면 에프엑스 더하기에 x 플러스 k니까 일이 날라가, x 날라간다고. 그 다음 x 플러스 k 곱하기 f prime x가 되는 거지. 근데 n이 이상이 되면 안 미분하시면 n 곱하기 x n 마이너스 일승 곱하기 에프엑스가 되고 플러스 xn승 플러스 k 곱하기 f prime x가 되는 거야. 그치? 어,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 거지. 근데 얘가 영에서 미분 가능하다 했으니까 영일 때 이 극한이 존재해야 된단 말이야. 되죠? 어. 이해돼요? 어, 이제 x가 영에서 미분 가능하단 말이야. 그러면 두 가지를 체크하시는 거야. 첫 번째, 연속. 두 번째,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다를 표시하면 되는 거지. 아시겠지? 그럼 연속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 여기다가 영 플러스를 집어넣거나 영을 집어넣거나 영 마이너스를 집어넣거나 같은 거니까 아까 이런 방법을 해보시, 이해돼요? 영 플러스를 넣고 영 마이너스를 넣고 갖다 하시면 된다고. 한번 여기도 영 넣고 여기도 영 넣어가지고 갖다 하시면 된단 말이야. 그럼 k가 영이 나올 거야. 오케이? 그럼 k가 영이 나오니까 굳이 필요가 없는 거지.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 그러면 이제 푸시면 되는 거야, 이걸 가지고. 뭘 가지고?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를 여기서 푸시면 되는 거지. 아시겠지? 그러면 또 해봐야 돼. n이 일일 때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를 여기서 풀으셔야 한다고. 어. 그러면 영 마이너스를 넣으면 에프 영 마이너스에 영이 되니까 그냥 없어지겠지?
그 다음에 영 플러스를 집어넣으면 에프 영 플러스고 영 집어넣으면 영이 될 거니까 영이 되는 거야. 그럼 이 두 개가 같으면 답이고 다르면 미분이 안 되는 거라고. 근데 에프 영 마이너스가 얼마냐? 마이너스 이고 에프 영 플러스는 오거든? 그럼 n이 일일 때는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 같지 않다는 거지. 그럼 이제 어떻게? n이 이일 때부터 해보면 되니까 여기다 해보시면 되는 거라고. 해보시면 같다 나올 거야. 왜냐면 여기 영이 되고 얘도 영이 되니까 다 영 되는 거라고. 자, 근데 이 풀이보다는 정의를 쓰는 풀이가 좋은 거야. 무조건 정의를 쓰세요. 아시겠죠? 정의를 쓰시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자, 이건 그냥 도함수를 이용하실 때 정도만 기억하시고 무조건 우리는 미분 가능성을 정의로 보십시오.